되겠죠? 자, 오케이. 잘 되죠? 어때요? 잘 맞죠? 자, 저게 유격이, 구멍이 너무 커지면 유격이 너무 커지기 때문에 너무 큰 것보다는 적당한 사이즈가 사실은 좋아요. 너무 좁으면 힌지 자체가 조금만 비틀어져도 저게 또 안 맞는 경우가 있어서 사용자들이 되게 불편하게 막 불편함을 호소합니다. 그래서 다시 불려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약간 여유있게 뚫어주는 게 좋아요. 자, 이제 설치 자체가 다 마무리가 됐으면 바깥쪽에 키로 동작이 잘 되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또 한번 거치시면 되겠지요. 자, 외부 쪽에서 잠궈서 확인을 해 보시고요.